야마, 구악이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휴먼 폴 플랫이고요. 친구들과 함께 진행해볼 생각입니다. 그동안의 의리를 뽐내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 생각인데 저랑 제 친구 몇 명은 처음 하는 겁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나 너 엉덩이 잡고 있는 거니?
아, 보세요. 어딜 만져.
탄탄하구만.
어? <gasps> 그런 취향이었어?
조용히 해. 너도 만져줘?
아이고, 아니요, 이거 또.
꽉 잡으라 동무. <laughs> 다시 들어오세요. 야, 니 진짜 개무섭게 올라온다. 좀비 마냥 올라와.
<laughs> 어.
나 올라왔는데?
아, 빨리 가자, 우리도. 아, 빨리 가자고.
어, 뭐야, 야, 헤드락 걸렸는데?
겁나 치열. 아, <laughs> 걷는 거 왜 저래.
아, 내 팔, 내 팔.
야, 저 나 부산, 나 저거 부산행에서 부산행에서 봤어. 부산행.
강아지. 어?
<laughs> 야, 흠터레스팅으로 그거 하지 마.
<laughs> 예. 아, 위로 가야 된다고요.
아니야, 나 이거 포기할 수 없어.
오케이. 아, 내 팔. 아, 아, 아.
나 이걸 넣어, 이 사이에.
아, 널, 넣지 말라 할 때 넣고.
어, 너 됐다.
널.
이제 그 네가 밀어봐, 오른쪽으로. 오, 오, 된다.
오! <laughs> 간다.
<laughs> 야야야, 야야, 뭔가 뭔가 이상해, 뭔가 이상해, 뭔가 좀 이상해.
아니야, 아니야.
어. 자, 우리 둘뿐이네.
온천이다. <laughs>
오, 나이스.
어!
내 차례인가?
안 끌고 가는 게 쉽네.
Shit. Here we go again.
어, 타이밍이 잘못된 거.
으아!
<laughs>
빈수, 빈수 도와줘.
어? 날 잡아!
빈수, 오른손이 꼈어.
반대손으로 잡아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어어. 아, 안 잡았잖아. 어, 됐다, 됐다.
됐어, 됐어, 됐어. 나와, 나와.
그래서 내가 왼손을 올려.
나와. 둘 다 나와, 둘 다 나와.
둘, 둘 다 나? 확실해? 너 지금 안 잡고 있잖아.
어, 확실해. 잡고 있어, 잡고 있어.
잡고 있는 거 맞아? 아, 근데 왜 왔다 갔다 해 계속 그 팔이.
와, 손 안 움직이잖아.
아, 그렇네. 놨어. 어?
자, 이제 반동을 이어갈 거야.
크악! 빈수 안 될 것 같아.
안 될 것 같아.
날 놔.
오케이.
아! 빈수 센스 있으면 너도 다시 죽어라.
Let's go.
<laughs>
아! <laughs> 와, 내팽개 치는 거 봐.
어, 여기 일로 와봐.
왜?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Oh no! 야, 이 개새끼야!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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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으로 나가버리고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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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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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저, 저, 저. 빠졌는데, 여기? 야!
<laughs> 야, 너무 짧게 잡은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
네.
아, 날 믿어.
아유, 게임할 줄 모르네. 잘 봐.
어.
어?
오오오, 뭐야? 야, 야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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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오, 됐어, 걸렸어, 걸렸어.
오! <laughs>
실패했니? 예! 남은 건 나인가?
오, 잡을, 간다.
아! 야, 저기 쳇바퀴가 있는데? 나 렉 걸렸어. 아, 왜 이래. 그냥 멈췄어, 아예.
User disconnected
아,
어, 없어졌어.
from your channel.
connection lost.